전자레인지 진짜 위험할까요? 핵심은 오해 정리와 안전 습관입니다. 첫째, 영양 파괴. 전자레인지는 가열 시간이 짧아서 오히려 영양 보존이 좋은 편입니다. 문제는 과열과 수분 손실이므로 뚜껑 살짝 덮고 짧게 나눠 돌리기. 둘째, 불균일 가열로 화상 위험입니다. 특히 죽, 수프, 분유는 핫스폿이 생겨요. 해법은 중간에 꺼내 저어주기 및 뒤집기, 먹기 전 십 초 대기 후 테스트입니다. 분유 및 아기 이유식은 전자레인지 사용을 금지하고 중탕이 안전합니다. 셋째, 용기에서 화학물질 용출입니다. 전자레인지용 유리, 세라믹, 피피만 사용해야 합니다. 일회용 플라스틱, 금박그릇, 금속 호일은 아킹 불꽃의 위험이 있습니다. 넷째, 폭발, 증기 화상 위험입니다. 계란 통째, 밀폐 용기 금지입니다. 랩 씌울 땐 구멍 뚫기, 봉지 음식은 절취선까지 개봉해야 합니다. 다섯째, 식중독 리스크. 냉장 및 해동이 엉망이면 중심부가 차갑고 겉만 뜨거운 채 먹게 돼요. 규칙은 해동 후 저온으로 돌려 저어주고 추가 가열합니다. 남은 밥고기는 빠르게 냉장해야 합니다. 여섯째, 전자파. 문틀, 가스켓이 멀쩡하면 누설 거의 없습니다. 문이 휘었거나 틈 보이면 사용 중지하고 교체해야 합니다. 전자레인지는 도구입니다. 방법이 안전을 만듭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